제 시간에 다 설명을 못해요.
눈가, 눈밑, 팔자, 볼, 턱, 목.
그러니까 제가 지금 선에 그은 데는 주름이랑 탄력만 아주 극히 일부분만. 근데 이 주름과 탄력을 위해서 여러분들 특별한 걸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씻고 나서 얘 하나만 싹 발라버려요.
싹싹싹싹 요렇게요.
근데 그러면 걔 하는 일이 주름이랑 탄력밖에 없는 거 아니냐고요?
아.
아니에요. 얘가 하는 일은 주름, 탄력, 미백, 보습. 여러분들이 가히 상상도 못 하시는데 여러분들 피부 늙기 싫어서 막 이것저것 바르시는 그것들 있죠. 걔네들을 다 합쳐도 얘가 하는 25가지 일을 다 못할 거예요. 근데 얘는 흡수력까지 뒷받침이 되어서 바르자마자 즉각 흡수가 되어버리니까 이게 아 진짜 속에서 일을 하는구나, 겉에는 오히려 뽀송한데?
네. 그렇습니다.
라는 느낌까지 받으신다니까요.
사람마다 피부결이 다 다르고 건조함의 정도도 달라요.
그럼요.
모공의 사이즈도 달라요.
아, 그렇겠죠.
그렇죠.
근데 어떤 분이 쓰시던 간에 정말 내가 그동안 썼던 화장품들과는 흡수력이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기존 시즌3보다도 10배 이상의 초미립자로 쪼개지다 보니까 속까지 완전히 끝까지 가게 되는 거죠.
맞습니다. 전성분을 모공 200분의 1 사이즈 이렇게 작게 초미세 공법으로 쪼개다 보니까 흡수가 안 될 수가 없어요. 해외 특허 탄력 성분, 피부 절대수, 펩타이드 단백질까지 좋은 성분 꽉꽉 채워서. 자, TV 홈쇼핑 이렇게 입자가 작으니까 최다 임상 25가지, 이 하나로 25가지를 누리시는 겁니다.
네.
여러 단계 바르실 필요가 없다니까요. 24시간 보습, 진피도, 미백도, 목주름 어렵다던데 이것도 눈꺼풀, 눈꼬리, 눈가주름, 팔자주름, 안면 리프팅, 입꼬리 리프팅 다 임상을 받았어요.
야.
25가지 방송 중에 다 말씀도 못 드리는데요. 주름의 수, 면적, 깊이까지 정교하게 점차적으로 다 탄력 임상. 전 시즌보다 침투력, 흡수력 더 좋아졌고 72시간 표피 수분 홀딩 효과. 이 하나로 25가지 토탈 안티에이징 관리. 지금 뭐 2개, 3개, 4개, 5개 아무리 발라도 건조하고 흡수도 안 되는 시기예요. 근데 얘는 흡수가 될 수밖에 없는 작은 입자니까요.
네. 그러니까 왜 아이크림이라고만 눈가를 관리하는 제품이라고 해도 현존하는 아이크림 저희 방송하는 거 중에 눈가 주름의 개수를 줄여주고 눈꺼풀 짱짱하게 들어 올려주고 뭐 이마 주름 있는 면적을 줄여주고 팔자처럼 푹 패인 고랑주름을 도톰하게 통통하게 올라붙게 이런 임상을 가지고 있는 아이크림도 없을 뿐더러 영양크림도 없고 스페셜 크림도 없어요.
면적.
근데 이 아이크림으로 얼굴 전체를 다 관리를 하는 아이크림 포 페이스인데 이 임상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요.
심지어는 목주름까지. 그래서 하나만 쓰니까 너무 간편하고 좋은데 흡수력도 좋고 효과가 너무 좋으니까 재구매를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저희 아이크림 얼마나 잘 판매되는지 아시죠? 홈앤쇼핑에서만 방송하는 것도 아니고 매장에서도 만나시는 분들은 진짜 비싸도 효과가 좋으니까 이거를 4개들이 한 세트씩을 다 산단 말이에요. 하나가 55,000원, 명동 이대, 그리고 뭐 강남 매장 쭉 보시는 시즌4 블랙라인입니다.
지금 55,000원짜리가 10개예요. 그리고 11번, 12번, 13번 요거는 매장 정품 12mm죠. 23,000원짜리. 자, 여기까지 제가 13번 보여드렸는데 저희가 아이크림 최다 구성으로 드린다 함은 홀리데이 에디션 3개가 추가되는데 이게 저희가 드리는 왜 대용량 있죠?
아.
55,000원짜리. 그거 똑같은데 리미티드로 케이스를 이렇게 럭셔리하게 바꾼 거예요.
네. 한정판으로 지금 세 가지가 한 박스에 딱 들어있는 홀리데이 한정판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2016년 마지막 방송 되겠습니다.